제주특별자치도를 방문해 제주도청 특강 및 모나리 김치 시식 행사, 충북 농특산물 판촉 행사를 추진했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는 도청 직원을 대상으로 민선 팔 기 충북의 주요 혁신 사업을 설명하며 대한민국의 지리, 물류, 유통, 혁신의 중심인 충청북도의 발전 가능성과 방향, 충북 제주 상생발전 및 협력 등에 대한 특강을 했습니다. 이어 하나로마트 제주시 농협 제주점에서 충북 대표 농특산물 판촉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제주도 방문은 양 도지사의 경영철학 공유를 위한 상호 특강과 농특산물 교류 및 농촌 일자리 상생, 화장품 뷰티 및 바이오 헬스 산업 등 상호 협력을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K-바이오스퀘어의 핵심인 카이스트 오송 바이오메디컬 캠퍼스타운 조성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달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카이스트 오송 바이오메디컬 캠퍼스타운 일 단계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 요구서를 제출했고 현재 대상 사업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카이스트와 충북도는 이천이십이 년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 설립 타당성 연구 용역과 이천이십삼 년 K-바이오스퀘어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을 추진했고 지금은 과기부가 추진하고 있는 카이스트 오송 캠퍼스에 대한 기획 용역을 통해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K-바이오스퀘어 사업은 삼 단계 사업으로 구성되며 의사과 학자 삼천 명, 첨단 바이오 연구자 만 명이 상주하는 세계 최대 바이오 알앤디 클러스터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하는 이천이십사 년 분만 취약지 분만 산부인과 지원사업 공모에 충주시 소재 별산부인과 의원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분만 취약지 전환이 우려되는 전국 쉰다섯 개 시군 중 네 개를 선정해 분만 산부인과가 분만실 운영 의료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도록 운영비를 선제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별 산부인과 의원은 분만 취약지인 충주시 분만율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으며 스물네 시간 분만과 응급진료 시스템 운영으로 공공기관의 산부인과 연계 사업이 가능한 산부인과로서 지역 내 공공의료 역할도 수행할 예정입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대추 개화 착과기인 칠월 하순까지 보은군 농업기술센터와 함께 기관 합동 예찰과 농가 컨설팅을 집중적으로 추진합니다. 유월 중순 일 차 컨설팅 결과 올해는 오월 중순부터 기상이 양호해 지역별 개화가 평년보다 일주일 정도 빨랐으며 특히 일조 시간이 평년보다 많아 착과율이 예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만 농가별로 해충 및 양분 불균형으로 착과가 이뤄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 장마철을 앞두고 철저한 재배 관리가 필요합니다.
비가 오고 흐린 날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면 가지 부위의 환상박피를 통해 착과를 유도하며 이후 질소, 인산가리, 붕소 등의 양분을 시비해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옥천군이 농어업인 공익수당을 팔월 삼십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충북도와 열한 개 시군이 농업의 공익적 기능 촉진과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충주시 보건소가 유월 말 코로나십구 백신 무료 예방접종을 종료합니다. 시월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과 면역 저하자, 감염 취약시설 입원 입소자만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청주시 어린이 무료 물놀이장이 칠월 초 개장합니다. 대상 시설은 망골과 대농근린공원, 문암생태공원과 생명누리공원, 장전근린공원, 청주시 농업기술센터 물놀이장 등입니다. 제천시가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의 일환으로 점프업 아카데미 액션그룹을 운영합니다. 자립, 지속적 성장이 가능한 농촌사회 구현을 목표로 하는 공동체 양성 프로그램으로 사업화 교육과 벤치마킹 등을 진행합니다. 북문 누리아트홀에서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슬기로운 음악생활 동화에 빠진 클래식이 진행됩니다. 이번 공연은 매월 만나는 미트 클라비어만의 특별한 피아노 연주회입니다. 관람 가격은 전석 만 원입니다. 진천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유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두 시, 네 시에 가족 뮤지컬 인어공주가 진행됩니다. 왕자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 아름다운 목소리를 빼앗긴 인어공주 에리얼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관람 가격은 예매 시 이만 칠천오백 원입니다.